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아요. 어떤 걸까요?
받는다고 해서 꼭 보이지는 않아요. 영점은 바로 이 머리 위에 영점이 뜨게 돼 있어요. 저는 사실 제자 생활을 오래 했는데 기도하면서 네 번뿐이 없어요. 그것도 몇 초 잠깐. 그러니까 아무리 신이 똑똑해도 사람이 인간의 욕심을 부리면 언젠가는 망가지게 돼 있어요.
어, 선생님, 신내림을 받으면은 보이기도 하고 들리기도 하고 점괘를 말씀해 주시는 게 당연한 일이잖아요.
네.
근데 이제 내림을 받았는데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아요. 어떤 걸까요?
사실은 저도 제자지만 신을 받는다고 해서 꼭 보이지는 않아요. 눈으로 화경으로 본다고 해서 다 되는 것도 아니고 안 본다고 해서 문제가 생기는 것도 아니고요. 또 귀에서 귀에다가 막 이렇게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다 일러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귀에 안 들리는 경우도 있어요. 말문은 터져야 되고, 이 말문이 안 터지면 점을 못 보니까. 구독, 구독, 좋아요. 사람마다 천신만신 다 다릅니다. 단지 처음에 첫 단추, 신굿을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물론 구별이 다르겠지만 꼭 봐야만이 되고 들어야만이 되는 게 아니라 영점은 바로 이 머리 위에 영점이 뜨게 돼 있어요. 저는 사실 제자 생활을 오래 했는데 화경으로 본 거는 지금까지 기도하면서 네 번뿐이 없어요. 정말 그것도 몇 초 잠깐. 표현은 이제 본다고 하죠. 본다는 거는 영적으로 떠올라와서 우리가 이제 눈을 내 스스로가 보고 느끼는 거지, 티비 보듯이 딱 보고 우리가 이렇게 대화하듯이 귀에다 대고 다 이야기하진 않아요. 그래서 영적으로 다 떠오르고 어떠한 그 오는 거를 제자가 잘 받아서 말씀을 전달을 잘 해줘야 돼. 그러니까 아무리 신이 똑똑해도 인간이 멍청하면 전달이, 전파가 전달이 안 되면 전달을 할 수가 없잖아요. 또 사람은 똑똑한데 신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잘못 받아놓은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선생님, 이사님, 대표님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신 받아놓고 고생하시는 분들 많잖아. 보고 듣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거는 처음에 신굿을 할 때 어떤 신명, 어떻게 자세히 잘 들어왔는가 잘 받아서 자증을 시켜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열심히 제자가 기도를 하면서 트는 거예요. 구독, 구독, 좋아요. 근데 당장 신 받아놓고 눈에 안 보여. 귀가 안 들려. 그거는 그 사람의 욕심이에요. 영적으로 뜨는 건 영적으로 떠야 돼요. 근데 신 받아놓고 못 불리는 사람이 있어요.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맥힌 사람들. 그거는 다시 하셔야 돼. 우리가 흔히 하는 말들, 우리 대한민국의 무속 선생님들 너무 많아, 많잖아요. 근데 정확하게 판단을 잘 내려주셔야 돼, 선생님들이. 그러니까 의사가 환자들 진단을 정확하게 찝어서 수술을 한다든가 약을 처방을 한다든가 하듯이 정말 선생님들이 그 신 받을 제자님들한테 진단을 정확하게 해주셔야지 그 제자가 고생을 안 해요.
당장 눈에 보고 귀에 들리는 건 없어요. 단지 제대로 신명을 모셔놓고 열심히 산에 가서 기도하고 용궁 가서 기도하고 전안에서 기도하고, 그 다음에 또 욕심이 없어야 돼. 아무리 신명이 연금막에 들어왔다 해도 사람이 인간의 욕심을 부리면 언젠가는 망가지게 돼 있어요. 늦어도 천천히 천천히 차근차근하게 가면 결과의 끝은 좋다고 봅니다.